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 <laughs> 삼촌이 먼저 인사할게. 그러면 똑바로 서고. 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인공의 삼촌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네, 시혁이입니다.
시혁입니다. 저도 나올래요.
그래요. 아?
시열이에요.
시혁이랑 삼촌이랑 오늘 뭐 할 거예요?
가사.
칼싸움?
가사 오는 중이고요.
칼싸움 시혁이가 이겨요?
네, 삼촌 가사 오늘 못해.
아, 진짜로? 같이 한번 화이팅하고. 아이고, 알았어. 해보자. 시작.
여섯.
어, 삼촌 하나 줘. 해보자. 내가 누구야? 한다. <laughs> 막는, 막는 어떻게 막어?
B. 지금 연습이야. 자, 이제 시작.
어, 팔 아파. 아, 팔 아파. 와, 얘 사정없이 때리니까 막는 게 소용이 없네. 오! 와! <laughs> 아, 진짜 잘한다. 시혁아.
네!
집중력이.
왜요? 왜요?
아, 왜요? 왜요?
왜요?
<laughs>
아, 두 개 가야 되는 거야?
Yes! 일 대 일이야.
네.
막판.
네.
어, 팔 아파. 시혁아, 아빠 불러내.
아니야, 집중, 집중, 집중.
아빠 불러내. 아빠 불러.
아!
뭐야? <laughs>
내가 이겼다.
아, 나 팔이 너무 아파. 시혁아, 삼촌 팔이 진짜로 너무 아파.
삼촌, 삼촌, 삼촌. 아, 예! 된장. 삼촌 가사하면 안 제가 이겼습니다. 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안녕.
삼촌, 아빠 물이잖아요.
아, 뭐야?